드디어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은 부드러운 위로의 음성이 아니라 폭풍 속에서 말씀하시는 크고 두려운 모습입니다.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이후에 쏟아지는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가 알 수도 없고 깨닫지도 못하는 엄청난 질문들입니다. 네가 땅의 기초를 놓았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땅에 흩어지느냐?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하나님은 왜 고통당하는 욥에게 이런 무시무시한 질문들을 쏟아부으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욥이 하나님께 정말로 원한 것이 달콤한 위로의 음성이 아니라 분명한 해답의 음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욥은 삼십일 장에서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라고 외쳤습니다. 그는 자신이 겪은 모든 고난의 일뿐 아니라 이 세상의 불합리한 일들에 대해 하나님이 답변하시고 자신을 이해시켜야만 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욥이 하나님의 전능한 생각과 계획을 능히 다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작은 자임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내가 사랑하고 믿고 의지해야 할 분이십니다. 내가 가늠하고 재고 판단하고 하나님이라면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 하나님이 이럴 수는 없다, 이렇게 하나님을 마음대로 칼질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우리 피조물의 작은 뇌에 감히 하나님을 다 담으려 한다면 그것만큼 잘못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이 욥에게 던지신 그 모든 질문에 하나도 대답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지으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니, 주님은 온 천지도 모자라서 그의 아들 예수님까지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이고 당신의 계획과 인도 가운데 우리를 이끄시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믿고 순종하며 따르면 하나님은 반드시 가장 좋은 사랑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는 참 작고 부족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을 다 알 수도 없고 머릿속에 담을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무지한 말로 하나님을 판단하는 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고 따르는 복된 성도들 되도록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